하이염! 오늘은 카메라를 저녁에 켜봤습니다. 와, 양 진짜 많다. 사랑스럽다. 이것도 너무 괜찮다. 우리 엄마 그릇 훔쳐와가지고 훔친 거예요, 여러분. 엄마 김밥 싸줬는데 그릇째로 갖고 왔거든요. 좀 좁긴 하지만 그래도 TV 보면서 먹자. 핑크퐁은 왜 틀어놨어?
<laughs> 채널을 돌리다 보니까.
여러분 되게 괜찮지 않아요? 와, 잘 나온다. 존맛탱구리야.
아, 진짜?
맛있다.
배달인데도?
응.
리골레토.
응. 어떡하지? 하염. 저는 마주스를 만들 거예요. 이 말을 한 지 좀 됐는데 여기 이렇게 뜯는 데가 있네요. 이 정도면 2인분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얘는 좀 얇기 때문에. 우유, 좀 많이 지났다. 한 일주일 지난 우유지만 괜찮을 것 같아요. 오빠! 우유가 3월 3일까지인데 괜찮지 않을까? 오빠도 괜찮을 거라고 동의를 했기 때문에 괜찮은 걸로. 괜찮아요, 여러분. 요 며칠 좀 되게 늘어져가지고, 또 늘어졌다고 하면 여러분들께서 또 임신 가능성에 대한 이렇게 하실 수가 있는데 아니고요. 그 전에 일이 좀 되게 많았었어요. 일상에는 다 안 나오지만 저는 이게 프리랜서다 보니까 일이 막 몰렸다가 없다가 몰렸다 없다 그러거든요. 몰렸었어가지고 그게 탁 지나고 나니까 긴장이 풀렸나 봐요. 이제 좀 괜찮아요. 원래 늘 이러고 살았는데 좀 이사 오고 나서 이게 무슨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더 영상에 이런 모습이 더 잘 자연스레 나가게 되는 것 같아요. 일상을 좀 더 찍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통째로 넣으면 안 될까요? 이 진짜 이 끈적끈적 이게 장난 아니랄까. 이게 위에 엄청난 도움을 줘요. 제가 먹을 땐 몰랐는데 결혼 전에 엄마가 이걸 맨날 해줬을 때 제 위의 상태와 이거를 결혼 후에 안 먹고 나서의 제 위의 상태가 다르다는 거를 느꼈어요. 안 먹어보니까 알겠더라고요. 500ml. 저도 처음 만들어봐요.
둘 다 500ml거든요. 얘는 제가 중고등부 수련회 선생님으로 갔다가 도자기 찍어서 만든 거예요. 500ml 컵을 만들고 싶다고 했었고, 이건 레졸리바도 500ml, 지금은 수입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여러분 잘라서 드세요. 어떡해. 이게 안 되는구나. 이제 됐습니다, 여러분. 꼭 잘라서 넣으세요. 이거 먹어. 왜 양치해?
<clears throat> 양치하네.
부엌으로 와. 아니, 식탁. 왜?
왜 웃어?
영상에서 확인하세요.
<laughs> 왜?
내가 윽 하는 소리 못 들었어?
응, 응, 안 들렸어.
아, 못 들었어? 아, 엄청 크게 했는데. 얼른 씻어 이소. 오늘은 인도 아티칸. 청소기가 없어졌어.
여러분, 저희는 어머님, 아버님과 식사를 하러 갑니다. 여기 왜 지워진 것처럼 나오지? 제 생일이라고 꼭 맛있는 거 먹여주고 싶다고 어머님이 그러셨는데 이래저래 시간이 안 맞아서 오늘 먹어요. 또 일산에 제가 좋아하는 삼겹살집이 있거든요. 엄청 맛있어요. 왜?
진짜 거기 맛있어.
그곳에서 먹으려고 합니다. 카메라를 안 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찍고 있습니다. 아이폰 XS가 괜찮아요. 좀 적나라하게 나와서 그렇지 막 이런 피부에 요철이나 이런 게 아주 핸드폰이 진짜 잘 잡아요. 아, 오늘 립은 아무도 안 궁금하시겠지만 또 혹시 모르니까 이게 좀 진하게 바르면은 입술에서 좀 뜨거든요. 핑크 어바웃 유 아리따움의 하트 인밤인데 얘를 그냥 이렇게 통통통 바르면은 좀 촉촉하면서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슬쩍 나옵니다.
씻고 먼저 잘게.
아, 배신.
운전해야 되니까.
여러분, 내일 저희 시골 가거든요. 짐을 후딱 싸고 오빠 거에 내 거 같이 싸면 너무
싸워.
알았어.
그 괜시리 세면도구랑 그거는 쌌거든? 화장품이랑 바를 거랑 화장품만.
오이
오일.
맨날 다닐 때 싸는 거 쌌어?
어, 그대로 그냥.
오일이랑 폼컬이랑 샴푸랑 트리트먼트랑 빗은?
응. 빗은 안 났어.
빗은 내일 쓰고 넣고. 나 별로 넣을 거 없어. 나 가서 안 씻을 건데. 양말이 이렇게 땡땡이밖에 안 보이지? 진짜 넣을 게 없어요. 오늘 눈썹이 굉장히 산이네. 뭘 입어볼까요? 트렌치 코트를 싹 입어주고. 야, 자꾸 이렇게 붙어요. 헉, 대박, 끈끈이 묻었다. 이럴 순 없어. 방법이 있죠. 예. 좋아. 완벽해. 아, 여기 또 조금 끈끈. 여기 또 조금. 여기. 잘했죠? 짠! <laughs>